하와가 따먹고 불순종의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불순종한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고 거룩하신 하나님과 분리되어 죄의 결과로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류의 모든 사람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우리 마음속에 시기, 질투, 욕심, 미움 등 죄를 짓고 싶어하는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죽음 이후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무서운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옥은 너무나 뜨거운 불 연못으로 되어 있습니다. 독사와 뱀들이 물고 괴롭히는 너무나 끔찍하고 무서운 곳입니다. 하루가 천년 같지만 죽을 수도 없고 영원히 살아있으면서 고통을 받는 곳이기에 지옥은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죄를 안 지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천국에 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를 해결받을 유일한 방법 한 가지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은 모든 죄를 깨끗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기를 바라며 저마다 신을 찾고 있지만 천국에 가는 길은 착하게 산다고 갈 수 없습니다. 천국은 죄가 없어야 갈 수 있는 곳인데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만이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지금까지 내가 주인 되어 살아왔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전주역을 지나가는 모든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고통과 눈물, 아픔이 없는 영원한 천국에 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